특수상해, 강제추행까지. 여기까지는 뉴스에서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 헤드라인입니다. 그런데 그 뒤에 이어지는 문구가 충격을 줍니다. 그는 교회의 목사였다. 경기도 고양시 한 교회에서 청년부를 담당하던 박모 목사는 목사 안수를 받기 전인 지난 삼월 인천의 한 주점에서 여주인을 폭행하고 강제추행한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엠비씨의 보도에 따르면 박 목사는 주인인 여성과 서로 물건을 집어던지며 싸움을 벌이는가 하면 양주병으로 여성의 머리를 내리치고 술잔을 던지는 등의 폭행을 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박 목사는 전치 이 주, 여성은 전치 육 주의 상해를 입었습니다. 박 목사는 이 술집을 일 년 넘게 드나들었던 것으로 밝혀졌고 결국 이러한 폭행 사건을 일으켜 특수상해 혐의로 기소된 것입니다. 사건 당시의 씨씨티비는 그 상황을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사건 당일 박 목사는 피해 여성에게 성적인 요구를 했고 이 여성은 박 목사를 설득해서 돌려보내려고 했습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피해 여성에게 성관계를 요구하는 과정에서 박 목사는 지난 이월에 이 여성이 가게 주방에서 술에 취해 잠든 사이 강제추행을 했다는 사실을 말하게 되었고 이 말을 들은 여성이 화를 내며 싸움이 시작된 것입니다. 피해 여성은 씨씨티비를 확인하는 과정에서 실제로 자신이 잠든 사이 박 목사가 강제추행을 한 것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피해 여성은 박 목사를 고소하였는데요. 이 사실을 알게 된 박 목사는 이 여성을 찾아와 합의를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라는 등의 협박 문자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 박 목사는 폭행 혐의는 인정하지만 피해 여성과 연인 관계였기 때문에 추행은 아니라며 혐의를 부인했다고 합니다. 조사 당시 박 목사는 자신을 무직이라고 말했지만 결국 청년부 담당 목사였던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사건 당시에는 목사 안수를 받기 전이었고 지난 오월에 목사 안수를 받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해당 교회에서는 박 목사의 대학원 학비까지 지원했다고 합니다. 교회 측에서는 사건 관련 내용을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기에 박 목사가 목사 안수를 받을 수 있었으나 이 기사가 보도된 이후 교회 측은 박 목사를 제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더 놀라운 사실은 박 목사가 평소에 피해 여성과 술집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자신을 목사라고 당당하게 밝히고 다녔으며 심지어 설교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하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친구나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그런 자리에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박 목사의 경우에는 일 년이 넘게 수시로 해당 술집을 드나들면서 술도 마셨고 피해 여성에게 몹쓸 짓도 저질렀습니다. 만약에 이번 사건이 드러나지 않고 그대로 지나갔다면 과연 그런 목회자에게 맡겨진 청년들에게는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까요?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그런 목회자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이중적일 수밖에 없으며 제대로 된 복음이 전달될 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피해 여성의 머리를 양주병으로 내려친 것만 봐도 이미 그 안에는 목회자로서뿐만 아니라 신앙인으로 더 나아가 기본적인 인성이 결여된 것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이기에 실수할 수 있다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씨씨티비에 명백히 범행 현장이 찍혔는데도 불구하고 연인 관계였기 때문에 추행이 아니라고 말하는 등 끝까지 자신의 죄를 뉘우치지 못하는 모습에 경악을 금치 못하게 됩니다. 박 목사뿐만 아니라 전북의 한 목사는 여성 신도들을 수십 년간 상습적으로 성폭행하고 추행하여 재판에 넘겨지기도 했습니다. 그 피해자 가운데에는 십오 세 여중생도 있었고 모녀가 동시에 추행을 당하기도 했다는 사실이 세간에 알려져 충격을 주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소식들을 접한 후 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목회자의 한 사람으로서 얼굴이 붉어지며 고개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 믿지 않는 자들이 이러한 죄를 저질러도 용서받기가 어려울 텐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들이 이러한 범죄를 저질렀다는 사실은 그 어떤 이유로도 용서받을 수가 없습니다. 아울러 이러한 일부 목회자들로 인해 묵묵히 하나님의 종으로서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대부분의 목회자들까지도 같은 취급을 당하지 않을까 염려가 됩니다. 목회자들은 혹시라도 이러한 유혹과 죄악에 빠지지 않도록 더 주의하고 말씀과 기도로 무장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도들 또한 섬기는 교회 목회자들을 위해 더 많이 기도해야 합니다. 다른 곳에 한눈 팔지 않고 온전히 복음만을 전하며 하나님의 은혜만을 드러내는 성령에 사로잡힌 주의 종이 될 수 있도록 말입니다. 이상 다소니 교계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